네, 안녕하세요. 마술사 최석훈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점이 사라지고 점이 늘어나는 다트네스트라는 마술을 배워볼 텐데요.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종이와 매직만 있으면 쉽게 할 수 있는 마술입니다. 네, 아, 오늘 배울 마술은요, 바로 이 점을 이용한 마술입니다. 아, 여기 판에 보시면 어, 점이 몇 개가 있나요? 점이 한 개가 있습니다. 뒷면을 보시면 점이 네 개가 있습니다. 마술사가 제스처를 취해주게 되면 놀랍게도 판의 점은 세 개가 되고 여섯 개가 되는 마술입니다. 아, 좋아요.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마술사가 제스처를 취해주면요, 놀랍게도 판의 점은 하나가 되고 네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여섯 개가 되는 마술입니다. 와우, 신기하시죠? 어, 여러분들도 사실 쉽게 할 수 있는 다트네스트 마술입니다. 이 마술은 사람의 고정관념을 이용한 마술인데요. 사실은 여기 손이 있는 공간을 치워보게 되면 점이 다섯 개입니다. 점이 있는 쪽을 이렇게 가려주시게 되면 점이 네 개처럼 보이고요. 점이 없는 쪽을 가려주시고 여섯 개라고 말하면 여섯 개로 인식이 되는 겁니다. 뒷면을 보시게 되면 사실은 점이 두 개예요. 점이 있는 쪽을 가려주게 되면 점이 한 개처럼 보이고요. 점이 없는 쪽을 가려주고 세 개라고 말하면 세 개로 인식되는 마술이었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어, 종이와 펜만 있으면 이렇게 동그라미로 점 두 개, 점 다섯 개 이렇게 칠해주시면서 넘기면서 할 수 있는 쉬운 마술이었어요. 하지만 저는 마술사잖아요. 제가 제스처를 취해주면 놀랍게도 뒷면의 점은 정말로 여섯 개가 되고요. 뒷면 또한 정말로 세 개가 되는 마술이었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마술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 보시면 어, 쉽게 구할 수 있는 매직이, 아, 명함이 있고요. 매직이 있습니다. 어, 매직으로 어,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보시면 점 두, 두 개, 그리고 점 다섯 개를 어, 칠해 주시게 되는데요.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칠해 주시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사람들한테 보여주실 때 점이 한 개가 있고 점이 한 개가 있고 점이 네 개가 있는데 어, 제스처를 취해주면 놀랍게도 판의 점이 어, 세 개, 여섯 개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세 개, 네 개, 한 개, 여섯 개. 여러분들 쉽게 이렇게 점을 점 두 개, 점 다섯 개 이렇게 칠해서 활용하시면 언제 어느 때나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점을 이용한 마술이었습니다. 네, 아, 이번에 배울 마술은요, 바로 어, 판과 점을 이용한 마술입니다. 여기 앞에 보시면 점이 몇 개가 있나요? 점이 한 개가 있죠. 어, 뒷면을 보시게 되면 점이 몇 개가 있나요? 점이 네 개가 있습니다. 마술사가 제스처를 취해주면 놀랍게도 판의 점은 세 개가 되고 여섯 개가 되는 마술입니다. 와, 신기하시죠? 좋습니다. 다시 한번 마술사가 제스처를 취해주면 놀랍게도 판의 점은 하나가 되고 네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여섯 개가 되는 마술입니다. 신기하시죠? 자, 지금부터 이 마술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트네스트라는 이 마술은요, 바로 사람의 고정관념을 이용한 마술인데요. 사실은 여기 손을 보시면 점이 없어요. 점이 다섯 개인데요. 여기 점이 있는 쪽을 가려주시게 되면 점이 네 개처럼 보이고요. 점이 없는 쪽을 가려주시게 되면 점이 여섯 개처럼 보이는 겁니다. 어, 여섯 개라고 말을 하면 여섯 개로 인식이 되는 고정관념을 이용한 마술이에요. 뒷면을 보시면 사실은 점이 두 개입니다. 점이 있는 쪽을 가려주시게 되면 점이 한 개처럼 보이고요. 없는 쪽을 가려주시고 점을 세 개라고 말씀하시면 세 개로 인식되는 마술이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어, 이렇게 뭐 명함 크기나 여러분들 명함 있으시잖아요. 아니면은 종이에다가 점 두 개, 점 다섯 개 이렇게 칠해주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연출할 수 있는 마술이었어요. 하지만 저는 마술사이기 때문에 제스처를 취해주면 뒷면의 점은 정말로 여섯 개가 되고요. 뒷면 또한 정말로 세 개가 되는 마술이었습니다. 여기까지는 조금 어려우시겠지만 여러분들 점 두 개, 점 다섯 개 이렇게 칠해서 한번 연습해 보시면 쉽게 마술할 수 있는 생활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어, 지금까지 어, 많은 마술들을 한번 배워봤는데요. <coughs> 네, 아, 이 지금까지 배웠던 마술들로 여러분들 주변에 많이 보여주시면서 사람들과 또 소통하고 친해질 수 있는 좋은 계기로 마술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한 번 더 연습하시고 마술을 가까운 사람들한테 보여주시고 점점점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면 더욱 훌륭한 마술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마술사 최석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